레디 컷! 짜라짜짜짜짜짜짜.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만나서 반가워요. 저는 짜라짜짜짜짜 내가 짜파게티가 아닌 스파게티 요리사의 진행을 맡은 셰프 김이에요. 오늘도 만나뵙게 되어 반가워요. 오늘 저와 함께 만들어볼 요리는 날치알 크림 파스타예요. 크림 파스타? 오늘은 맛있는 크림 파스타에 날치알을 넣어볼 거예요. 아, 날치알 크림 파스타 아주 끝내주죠. 특히 이 날치알 크림 파스타는 특별한 날 또는 친구나 손님을 초대했을 때 딱 대접하기 좋은 음식이죠. <laughs> 만들기가 이만하면 아주 쉬운 편에 속하고요. 아주 특별한 음식을 손님들에게 대접할 수가 있는 거죠. 또는 남편에게 매일 김치와 된장찌개만 차려줬던 주부님들이라면은 한 번쯤 시도해보기에도 참 좋은 아주 그런 맛깔나는 요리가 되겠네요. 자, 그럼 오늘 시청자 여러분 따로 외식하지 말고 오늘은 집에서 맛있는 날치알 파스타 한번 만들어 봅시다. 먼저 오늘의 재료 소개에 들어갑니다. 샤라라. 오늘의 장난감은요, 바비의 TV Chef 요리사! 딱 봐도 어떤 장난감인지 알겠지요? TV 요리 방송을 할 수 있는 요리사 세트예요. 컷! 카메라도 있고요. 조명도 있고요. 이렇게 촬영 세트장에서 요리를 할 수 있는 바비 요리사 세트예요. 설치를 하면은 요런 그림이 나오겠지요? 어디 한번 장난감을 뜯어서 살펴볼까요? 오! 고무줄을 끊어주고요. 이렇게 테이블은 서랍도 문이 이렇게 다 열리고 닫혀요. 오, 이거 완전 짱짱인데? 자, 먼저 첫 번째로 바비가 요리를 할 수 있는 싱크대와 요리대를 한번 살펴볼까요? 짜잔! 싱크대, 그리고 가스레인지, 그리고 앞면을 보면은요, 다양한 소품을 진열해줄 수 있는 이런 서랍장이 있고요. 서랍장 한번 닫아줄까요? 옆에는 요리에 필요한 도구를 걸어줄 수 있는 이렇게 도구걸이가 있고요. 주방 타올 같이 생긴 게 보이고요. 주방 타올, 그리고 짜잔! 요리용 스푼도 걸어놨고요. 나도 요리하고 싶다. 이 요리 주방은 그냥 일반 가정집이 아니라 TV방송이니까 조명을 달아줘야 돼요. 조명을 달아야 얼굴도 예쁘게 나오고 요리도 맛있게 보여요. 그래서 짜잔! 조명! 오른쪽 왼쪽 조명을 예쁘게 따줘야겠죠? 조명을 주방에다 꼽아줄게요. 짠! 자, 조명까지 설치 완료! 자, 조명까지 설치가 완료된 싱크대와 요리대고요. 그리고 TV쇼가 아니더라도 요리를 하려면은 이건 아주 필수겠죠? 식료품을 저장할 수 있는 냉장고! 냉장고 한번 열어볼까요? 짜잔!
이렇게 냉장고 문에는 알록달록 소스병이 4개나 들어있고요. 그 밑에는 뭐 간장인지 마요네즈인지 뭐 이런 또 소스병이 3개나 들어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또 그림으로 갖가지 식료품들이 들어있어요. 요거는 뭔가요? 뭐 앵두주스인가요? 앵두주스, 우유, 이건 뭐지? 된장인가? 여기 밑에는 이렇게 뭐 토마토랑 당근도 있고요. 아이고, 밑에 수박도 있네. 자, 냉장고 살펴봤고요. 게다가 이 냉장고는 완전 실속형이에요. 여기 뭐 이렇게 정수기 물이 나오는 건 물론이고요. 위쪽에는 냉동실이 아니라 실속형으로 이렇게 오븐까지 들어있어요. 여기에다가 맛있는 음식을 구워줄 수가 있겠지요. 짜잔! 어? 이거 빵 어디서 나왔지? 이거 뭐지? 오, 이거 뭐야 이거? 뭐 한 거야? 어라? 나 지금 뭐 한 거지? 지금 크레이지도 이거 깜짝 놀란 기능인데요. 이게 뭐지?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오잉? <gasps> 끝내주는데? 요 오븐 속의 음식이 요 버튼을 누르면은 뿅! 아, 이거 좋네요. 그래서 이거는 음식을 쫙 넣고선 딱 꺼내려고 보면은 내 빵 어디 갔지? 다시 오븐을 탁 열어주면은 다시 나타났네? 아, 그리고 또 이거는 요리 방송이니까 이 방송국 카메라가 있어야겠죠. 짜잔! 자, 치과 선생님이 도움을 한번 주겠습니다. 이렇게 화면을 보고 촬영을 해주는 거예요. 지금 예쁘게 찍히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이런 화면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방송이니까 컷 사인을 줘야겠지요. 자, 방송 시작합니다. 레디 컷! 이거를 뭐라고 부르는지 이름을 모르겠어요. 아무튼 컷 사인을 줄 수 있는 이렇게 레디 컷 판넬이 들어있고요. 우리 방송국 감독님이 쓰는 카메라와 레디 컷 판넬. 자, 그리고 요리를 하려면은 요리 도구가 있어야겠죠. 냉장고만으로는 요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또 어디 한번 볼까요? 짜잔! 밀가루 반죽기? 방송에서 빨리빨리 요리를 해야 되는데 밀가루 반죽을 손으로 탁탁탁탁 하고 있으려면은 아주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그리고 힘들어서 요리 못해요. 자, 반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버튼을 눌러주세요. 뿅, 뿅, 뿅. 이렇게 밀가루 반죽기가 들어있고요. 자, 이번에 보여줄 거는 정말 요리할 때는 필수예요. 뭐 사실 이런 반죽기는 없어도 요리를 할 수 있고 또 이런 오븐이 없어도 요리 뭐 그냥 할 수 있겠죠. 이건 없으면 안 돼요. 짜잔! 나이프와 도마! 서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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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걱. 나이프와 도마가 되겠습니다. 아주 주방의 필수품이죠. 자, 나이프와 도마는 가스레인지 옆에다 놔줄게요. 자, 그 다음에 살펴볼 거는 냄비, 후추? 후추를 샥샥샥 샥샥샥. 아몬드 쿠키인가? 국수인가요? 스파게티인가요? 짜잔! 이것은 무슨 반죽을 해놓은 거지? 오븐에 구워주면 빵이 되는 건가? 아하! 이 오븐의 비밀을 알아냈어요. 자, 오븐을 열어주고요. 요 밀가루 반죽을 오븐에 집어넣어주는 거예요. 오븐에 이렇게 반죽을 넣어주고요. 어디 한번 10분간 구워줘볼까요? 1분, 2분, 3분, 4분, 10분! 자, 어디 반죽이 구워졌을까요? 오븐을 짜잔! 오! 빵이 구워졌네? 이런 거였구만. 아이고, 아이고. 오호, 이건 또 뭐지? 뭐 이렇게 맛없게 생겼지?
이게 뭘까요? 이것도 뭐 파이 같은 건가? 빈대떡? 이렇게 우유깡 모양의 소품이 두 개가 들어있어요. 한 개는 우유고 한 개는 생크림? 자, 이제 촬영장 세트는 다 살펴봤고요. 이 촬영장 세트에도 바비가 들어있어요. 짜잔! 아, 이거 요리사라 그런가요? 신발이 꼭 김장부추 같이 생겼는데? 아무튼 이렇게 빨간 부츠를 신고 있고요. 방송이니까 예쁘게 외모 점검을 해줘야겠죠. 이렇게 머리를 빗을 수 있게 빗도 들어있어요. 바비 전용 헤어빗. 방송이니까 예쁘게 점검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머리도 빗고. <gasps> 머리를 빗는데 머리가 이렇게 다 빠지네. 자, 머리도 빗어줬으니 이제 자리로 돌아갈까요? 촉촉촉촉촉촉. 자, 먼저 버섯과 야채를 손질해줘야 돼요. 버섯을 톡톡톡톡 썰어줄게요. 손질한 야채랑 버섯은 기름에 볶아주고요. 그 다음으로는 끓는 물에 스파게티 면발을 촥 넣어주고 소금도 척척척척, 소금도 착착 쳐주고요. 6분에서 9분 정도 끓여줄게요. 뚜껑은 닫아주고 그 다음은 냉장고로 가볼까요? 먼저 생크림과 우유, 날치알도 미리 꺼내서 녹여줘야 돼요. 날치알, 프라이팬에 생크림과 우유를 반반 비율로 부어줄게요. 자, 이 생크림과 우유에 아까 손질한 야채와 버섯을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재료를 다 집어넣어주고 어디 면발은? 면발이 다 익었네요. 이 면발도 팬에다가 같이 넣어주고 같이 불에다 졸여줄게요. 크림소스가 면발에 척척척 달라붙을 때까지 계속 졸여줄게요. 자, 이제 충분히 졸여줬으면은 플레이팅을 한번 해볼까요? 파스타 그릇에 예쁘게 담아주고요. 날치알을 뿌려주면은 짜잔! 날치알 파스타 완성! 자, 그럼 여러분, 오늘은 내가 스파게티 요리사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